소리 소리 소리? 어, 선생님도 보여? 선생님 저 뭐야? 하진이다. 들린다며?
어, 보이나 보다.
어 하트를 하트를 알려줘 하진아 들려?
그걸 보네. 응?
아니야 뭐야?
하트를 보여줘 하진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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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하진아 이게 뭐야? 야 하늘이 이게 하늘이다.
구름이.
하늘이 A4 용지 없냐 A4 용지?
맞아.
A4 용지 A4
조하진짱.
A4 용지 없냐?
이거 엄마들이 다 보는 거야.
반대로 써야 돼 반대로.
하진이 상 언제 받냐?
비밀 투표해가지고 못 받을 수도 있어. 근데 중요한 건 철 하진이가 자기 받을 수 있을 것 같다고 기대하고 갔단
네, 여러분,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아, 진짜?
말이야.
시간이 6년이란 시간이 호평고등학교 졸업하시길 바랍니다.
어.
하진아 보고 있냐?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 임마. 상 못 받는다 임마. 집에 돌아오지 마.
큰 추억이 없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쉽습니다.
진짜.
벌써 6학년이 돼서 졸업을 한다고 하니
엄마는 왜 들고 있는겨?
선생님들 피부가 왜 이렇게 좋냐?
시간은 참 빠른 것 같은데.
그러게.
선생님들.
좀 더 건강하게.
빨리 와! 빨리 와! 빨리 와!
상자 상자 상자.
내가 진짜 봤어.
아니야 쓸 수 있어.
상관하지 하진이가 그랬으지.
아니 상을 받아야 쓰는 거야?
야 왜 그래 진짜.
왜 이렇게 부담을 줘?
애 부담스럽게.
못 받는다 임마. 집에 돌아오지 마.
내가 하진이한테 미션 줬는데. 내가 방가네다 이거 하라고.
하겠냐?
잠깐. 알았어.
저, 선생님, 저.
야, 나 울어.
야 뭐야 뭐야.
나 울어. 아니 진짜로 나 진짜로 울어.
이게 비공개 투표로 한 거야. 그러니까 얘한테는 뭐 친구를 진짜 잘 도와줘서 이거를 비공개했는데 철- 하진이가 어찌됐건
아.
아.
투- 투표를 많이 받아서 아
자, 나 소감을 얘기할게. 마이크야. 소감을 얘기할게. 아 진짜로. 우리가 아까 장난으로 우리가 그랬잖아. 아 우정사 나왔으면 좋겠다.
우정상이
우정사.
아, 나 학교생활 잘했구나.
짱짱짱짱짱. 다시 쉬어. 어, 짐 빠져. 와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아.
몇, 며칠 남은 졸업, 졸업식이 있는데 6학년 3 졸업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
아 몰라. 울어? 몰라 눈물 나.
6학년 선배님들.
아.
어? 아씨!
하진이 잘생겼어.
야, 잘생겼다.
하진이 찍고 있냐?
어.
성장 열심히 보고 있네.
하진아, 너 왜 생활 통지표 왜 숨겼어? 하진아 얼굴이 시뻘개졌는데 무슨 소- 무슨 소리야?
아니 근데 국어는 역할에 맞게 감정을 넣어서 대본을 잘 읽는데.
어.
역시
어, 역시.
일단은 과학은 하지 마 그냥.
어.
아, 과 하지 말래?
곽 포기하래?
과학 하지 마.
자, 내가 읽어볼게.
어, 많이 어려워 안 돼. 그 동물들을 위한 캠페인을 적극적으로 잘 참여하고 그리고 친구들, 학급과 친구들 사랑하는 마음이 크대.
응. 오.
예의 바르고 진솔한 성품으로 인해 친구들한테 인기가 아주 많은.
아주 많음이야?
음, 오케이.
이야, 오케이. 빠?
오케이. 이야, 내가 왜 그냐?
왜? 왜?
네. 지가 아무것도 없고 좋대 아무것도 없어. 우리 저 양같이 기수가 안 나온다. 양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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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가. 나 옛날 양가, 양가 그게 뭐야?
가 안 나오네. 효진이 양갓집 규 이게다.
나 약간 귀신이었잖아.
어. 잘했어. 야,
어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수고했어, 수고했어.
이 건방진 새끼 이거.
하진이 카톡 와 있었어. 우리 영상 찍느라 몰랐잖아. 그래서 보느라고 했더니 하진이.
야, 잠깐만. 하진이가 옷으로 이러고 있었던 이유가
이 새끼 우리 보고 있었네.
우리 보고 우리 보고 있었네. 짜지 왔어. 카메라 꺼. 카메라 꺼.
잠깐 가만 있어봐.
애들도 우리 거 봤나?
아니 하진이가 이러고 있었거든 옷으로
그치 하진이가 계속 그러고.
이러고 있었거든.
아, 우리 때문이었네. 좋았어, 해냈다 우리는. 해냈다.
Goodbye. Good night. Next good morning.